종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4년 12월에 3주차 셋째 주 경마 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금주는 이제 지난주의 결과도 되돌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지난주 특이사항들이 있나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금주에 어떻게 적용을 할지도 그까지 고민을 해봐야 되고, 역시 복병 마필들까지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시죠, 아주 장면이요. 요즘은 이제 PC가 화면이 이제 자기가 막 바뀌죠. 그죠? 매일매일 달라지고. 그런데 오늘 작업을 한다고 시작을 하고 화면을 딱 켰는데 대나무 숲 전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감상하시라고 일부러 한번 켜놔봤습니다. 마음이 좀 맑아지는 것 같고, 그죠? 굉장히 또 기분이 좀 뭐 리프레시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지난주는 이제 뭐 경마는 여전히 어려웠죠. 경마는 여전히 어려웠고, 뭐 저배당, 중배당, 고배당이 뭐 고르게 나오는 평소와 다름없는 주간이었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달라지는 사항들은 없습니다. 뭐 교류 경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주로 사항이 특이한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다른 사항들을 살펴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보니까는 특이사항들은 없다, 일단. 그래서 금주에 지난주 특이사항들을 보고 대비를 해야 되는 사항들은 없다. 그래서 금주도 뭐 열심히 경주 분석 잘하고 복병 마필들 잘 찾아내고 그게 최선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좌고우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돌아볼 고자고요. 이게 면이 곁눈질할 면. 예. 그러니까는 어떤 방향으로 쭉 일직선으로 나가거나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고민이 많다라는 뜻이죠. 고민이 많다. 예, 최근에 제가 좀 그렇습니다. 예, 고민이 참 많아요. 예, 경마 예상을 하면서 그냥 보이는 대로 제가 분석한 대로 그냥 밀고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들이 뭐 최악은 아니고요. 그러지 못하는 경우들이 왕왕 발생을 해서 문득 이제 요 사자성어가 떠오르더라고요. 좌면 우고 똑같은 얘기죠. 좌고 우면 해도 되고 좌면 우고 해도 되는, 좌면 우고 해도 되는데 뭐 좌고 우면이 훨씬 발음하기 쉽죠. 그래서 금주는 좀 이러지 말고 좀 생각한 대로 좀 밀어붙여 보자. 그렇게 월요일부터 좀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이런 갈등이나 고민이 금주는 좀 사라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난주도 이제 두두를 복병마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첫 번째 마필은 I am Legend. 예상대로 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필은 굿데디였죠. 굿데디. 굿데디였는데 예, 굿데디였는데 여기 3경주인가요? 3경주. 예. 최종적으로 저는 추천 안 했어요. 왜? 그때도 제가 말씀해드렸잖아요. 최연경하고 임마호비 안 맞는다고요. 근데 또 최연경을 태웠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노리자. 그래서 굿데디는 추천 안 했고 아이엠 레전드는 추천해드렸던 말입니다. 자, 11월의 셋째 주 서울 부산 복병마는 이렇게 두 두입니다. 첫 번째는 블랙 러시안. 1호 서울 이경주 국산 6권 1300 경주거리에 출전하고요. 두 번째 말은 1호 부산 6경주 2등급 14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퍼펙트 액션입니다. 예. 자, 첫 번째 마필인 블랙 러시안 보겠습니다. 예, 국산 육군 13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데 청산질주가 아마도 인기 1위예요. 그런데 이제 출전 여부는 불투명하고요. 전부 비슷해요. 뭐 학산 카이로가 인기를 얻고요. 뭐 세명 스트롱도 인기를 얻고, 그리고 이게 사이클론 시리즈들이 많으니까요. 마명을 또 정확하게 말씀해드려야죠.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사이클론 스타네요. 사이클론 스타, 라온 노던, 뭐 이런 말들이 다 인기를 얻을 거예요. 그리고 고고고도 직전에 3착을 했기 때문에 인기를 얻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블랙 러시아는 여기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당연히 앞에 언급해드렸던 말들보다 인기가 덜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타이밍을 맞이한 게 맞습니다. 왜 그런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다른 거 뭐 경주를 굳이 해서 보시지 않아도요. 블랙 러시안이 2세 데뷔를 했고 주행검사 뛰고 직전 경주까지 사전에 전적을 뛰었는데 데뷔전은 꼴등했죠. 그리고 이전째 경주가 제일 중요해요. 8월 3일 1경주. 이때 2세마 접전 구도였죠. 여기서 주파 기록은 1분 15초 5, 그리고 15초 5, 8등을 했는데 중요한 게 보세요. 예, 어디 가도를 제외하고는 같이 우르르르 들어온 말들. 예, 오렌지 타임 몇 군이에요? 9고군. 그리고 천공에서 몇 군이에요? 9고군. 예, 그리고 K파워풀 9고군. 예, 같이 뛰었던 상대들이 다 어때요? 1승이나 연속 입상을 해서 모두 다 어디 가도를 제외하고는 다 9고군이나 그 윗군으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블랙 러시안이 여기 착자 보세요. 4분의 3마신, 1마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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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마신 우르르르 몰려 들어온 거잖아요. 기본기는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경주는 약간의 공백이 있었습니다. 공백이 있었고 뭐 블랙 러시안 이렇게 뛰었는데 요때도 요 상대들은 센 상대들이죠. 그리고 직전 경주에서 이철경이 기승을 해서 8번 게이트에서 전개 잘 풀어가지 못하고 오착을 했는데 여기 예, 엑셀 그레이 팬텀 요말 보이시죠? 예, 1호 이경주 종합치 백판 제가 추천해드렸고 예, 현장에서 한 방으로 들어왔죠. BK 러브하고 그레이 팬텀. 30 몇 배인가요? 예, 38배, 예, 38배, 38광땡 마권 한 방으로 제가 적중을 했는데 그때도 그래요. 그때도 보시면은 그레이 팬텀이 제가 그랬죠. 이 편성이 세다. 약한 편성이 아니다. 후미권에서 참고 계속 전력을 다지고 있다. 근데 이 그레이 팬텀을 이제 블랙 러시안이 한 5마신 이상 이겼어요. 그러니까는 계속 추입 타이밍을 잡아가면서 걸음은 늘고 있고 센 편성을 만나서 능력 발휘가 안 되고 있는데 이번엔 어떻죠? 예. 보시면은 학상카이로, 세명스롱, 사이클론스타, 라온노던 해볼 만한 상대들, 고고, 예. 다 해볼 만한 상대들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블랙 러시안이 입상할 수 있는 타이밍을 맞이한 겁니다. 그냥 경로만 쭉 추적해 보셔도 알겠죠, 그죠? 블랙 러시안은. 자, 두 번째 마필은 퍼펙트 액션입니다. 퍼펙트 액션. 직전에 거의 꼴등했는데 저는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이번 경주는 정말 정말 혼전이에요. 노던비드, 파워사운드 2회전에 입상을 했던 말을 드리고요. 그리고 정문코빗은 원래 기본기 있는데 공백 있는 말. 골든 플러스는 직전에 산행 가서 우승한 말. 뭐 비원은 출전만 하면 형군에서 항상 인기마죠. 어느 정도 네임 밸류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퍼펙트 액션은 여기 있고요. 킹 애니데이도 직전에 입상. 예, 그리고 뭐 카르페 바벨, 한강 세이버, 아너퀄, 영광의 에이스. 언제든 편성만 맞으면 현군에서 다 들어올 수 있는 말들입니다. 그렇죠? 이런 말들이 출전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혼전이다. 자, 그런데 퍼펙트 액션은요, 보시면은 예, 마지막 경주 6경주인데요. 여기 있죠? 예, 퍼펙트 액션 보이시죠? 자, 2회전 경주에는 제가 멀로 때 추천해드렸죠. 예, 우승을 했고 직전은 왜 이런 성적을 기록을 했느냐? 예, 스타트만 보시면 돼요. 10번 게이트 진겸이가 기승했습니다. 예, 뭐예요, 뭐? 예, 꼬꾸라질 뻔하죠. 그러니까 일명 얘기해서 착지 불량. 그래서 진겸이가 겁을 확 먹어갖고 예, 이렇게 맨 뒤에 쳐줍니다. 다시 보실까요? 짱! 예, 스타트하면서 착지 불량. 예. 여기서부터 경주가 그냥 끝나버린 거죠. 왜 그러냐면은 2등급 마필들 간의 접전 구도이기 때문에 뭐 경주 중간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치열하거든요. 예, 그래서 스타트에서 한번 실수하면은 뭐 1등급 경주도 그렇잖아요. 스타트에서 한번 실수하면은 하위군은 그렇지가 않은데 상위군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바로. 예, 뭐 원래는 스타트 잘 받으면 막 이런 데 있는 말이죠.
이런데 가 있는 말인데 능력 발휘가 전혀 안 되죠. 그리고 여기 직선주로에서도 이제 후미권에 너무 처지니까는 진겸이가 아예 포기를 해버립니다. 왜냐하면은 더 두들겨 봐야 말만 고장나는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포기를 해버렸는데 제가 퍼펙트 액션에 대해서 또 드린 말씀도 있죠. 뭐라 그랬죠? 1600 이하 경주거리를 정말 잘 뛴다. 네, 1800, 1800 좀 고전한다. 1800, 그죠? 그러다가 경주거리 줄이면 바로 들어오죠. 이번에는 경주거리가 보시면은 1400이에요. 1400. 네, 1400. 그리고 부담 중량도 51kg. 정도윤이나 뭐 이런 기수들은 51을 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정도윤이 기승해도 좋고요. 좀 낮은 뭐 이제 증량 신청하면 52까지 되는 기수들도 많이 있는데 최대한 낮은 부중으로 타면 좋잖아요. 그래서 51인데 거기에 맞춰서 기승할 수 있는 기수가 기승하면은 뭐 이편성 뭐 충분히 해볼 만합니다. 퍼펙트 액션. 자, 이렇게 두 대 마필 드립니다. 두 마필. 첫 번째 블랙 러시안. 예, 그죠? 되겠죠? 그리고 퍼펙트 액션 역시 되겠죠. 그런데 두 마리 모두 다 배당은 아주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대 마필들 이제 주반까지 잘 관찰해야죠. 그리고 출마표가 발표되면 또 게이트도 봐야 되고 기수도 봐야 되죠. 그래서 잘 관찰해서 어떻게 처리할지 여러분들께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고우면하지 않는 한 주를 좀 보냈으면 합니다. 그리고 12월 3주차, 4주차 마무리인데 2024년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보답할 수 있는 좋은 결과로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감기 기운이 약간 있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쌀쌀해져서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셔야 경마도 잘 되는 법입니다. 수요일 출마표 발표되면은 다시 예상방송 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